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함께요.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아멘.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개구리가 우유통에 빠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통 높이가 너무 높아가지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우유통이 너무 미끄럽고 통은 너무 높습니다. 이대로 죽을 것인가? 아니면 뭐라도 해보고 죽을 것인가? 그래도 뭔가 해야 후회가 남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개구리가 쉬지 않고 헤엄을 칩니다. 끊임없이 허우적거렸습니다. 그런데 온 팔다리에 힘이 다 빠질 때쯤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다리 밑에 우유가 딱딱해지는 것이에요. 버터로 바뀐 것입니다. 버터 위에 걸터 앉아 있다가 힘을 얻은 개구리가 펄쩍 뛰어서 우유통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 좋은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최선을 다해야죠. 그렇게 살아야죠. 그런데 그렇게 살아야 될 영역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살아야 할 원리는 이 개구리가 보여주는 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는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이루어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의롭다, 너는 무죄다, 너는 용서받았다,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어서 최선의 원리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이에요. 지성이면 감천이죠. 이 시대에 제일 많은 종교의 이름은 최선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분들에게 종종 이렇게 질문합니다. 오늘 밤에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가실 것을 확신하십니까? 다 눈을 감게 한 다음에 이 질문을 던져요. 예, 아니요, 잘 모르겠습니다. 세 가지로 답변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대답하냐면 잘 모르겠습니다에 손을 들어요. 왜 잘 모르겠습니다에 손을 들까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건대 하나님 앞에 별로 한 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예라고 말하기엔 뭐하고 아니라고 말하기에도 좀 뭔가 못 간다는 말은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인 것이죠. 그동안 하나님께 한 게 얼마인데요? 십일조도 했고요, 주일 예배도 꼬박꼬박 나갔고요, 심지어 가끔씩 새벽 예배도 나갔는데요. 하나님이 이거 계산 안 하실 리가 없는데 또 yes라고 말하기에는 뭔가 마음 가운데 속된 말로 캥기는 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 참 어려운 질문이시네요. 이렇게 답하는 것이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목사님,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뭐 하겠다고요? 노력하겠대요. 천국 가는 일이 노력으로 되나요? 하나님의 자녀 되는 일이 노력으로 되나요? 죄를 용서받는 일, 영생을 얻는 일, 이것은 열심히 노력하고 종교생활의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고 성경을 조금 더 읽고 교회 봉사에 조금 더 참여하면 주어지는 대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얼핏 들으면 굉장히 정직해 보이고 양심적으로 보이지만 아닙니다. 지금 자신이 처한 영적 현실을 전혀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연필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 이 연필은 만들어질 때부터 스스로 설 수 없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누군가의 손이 붙잡아주지 않으면 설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는 것이 연필이에요.
이처럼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에요. 이것이 로마서 일 장, 이 장, 삼 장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잘 살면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조금 더 많은 헌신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많은 빚을 지셨기 때문에 갚으셔야 되는 것인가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의 마음에는 감사와 감격이 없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give and take, 거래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래하면 하나님이 손해 보실까요? 안 보실까요? 하나님과 거래하지 마십시오. 왜 성경이 말하지도 않은 이상한 기독교를 만들어서 믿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최선의 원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는데 큰 장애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 물이 콸콸 쏟아지는 수도를 주셨는데 그 옆에서 죽어라고 삽질을 해서 우물을 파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면서 그 비싼 대가를 지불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 말고 내 노력, 내 힘, 내 공로로 그것을 얻어보고자 죽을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죽을 고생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고생을 하면서도 내가 죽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확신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도박입니다. 물이 나오면 좋고 아님 말고예요. 성경에서는 최선의 원리를 구원의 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직 믿음의 원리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까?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감사하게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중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의, 믿음, 행위, 율법, 이런 단어들이 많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몇 번이나 나올까요? 제가 얘기해 줄로 알고 지금 저를 계속 쳐다보고 계시는 거죠? 열 번 나옵니다. 그러면 의라는 말은 몇 번 나올까요? 열세 번 나옵니다. 믿음이라는 말은 몇 번 나올까요? 열여덟 번 나옵니다. 행위, 율법 몇 번이 나올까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단어들이 너무나 중요한 키워드인데 이 네 단어, 다섯 단어로 짧은 글을 지으면 로마서 사 장을 관통하는 주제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신 것은 할례나 율법 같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다. 여러분, 이게 사 장 전체 이야기 핵심입니다. 무엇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고요? 믿음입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으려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좀 봐라. 아브라함이 정말 백 퍼센트 의로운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가 사라를 데리고 애굽에 들어가기 전날 밤에 모텔을 하나 잡아놓고 밤새도록 그가 무슨 연습을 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라가 꽤 예뻤거든요. 그러니까 애굽에 들어가면 사라의 아리따움으로 인해서 자신이 죽임을 당할지도 모른다, 이 두려움 때문에 밤내 연습하는 거예요. 뭐라고 연습하죠? 여보 하려고 하면 여보라고 하지 말고 오빠라고 해보세요. 오빠! 이렇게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심각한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의 몸을 통해서 오시게 될 터인데 지금 아브라함의 연약함 때문에 바로의 씨를 받게 될지도 모르는 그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할례 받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는데 그것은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벌써 십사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할례가 먼저예요? 믿음이 먼저예요? 믿음이 먼저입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은 구원받은 증표로 할례를 받은 것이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의로워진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온 지 사백삼십 년 후에 하나님은 율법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의롭다고 하나님께 인정받은 것, 그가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이 할례를 행하거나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은 믿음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오늘 로마서는 의의 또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우리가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할 때 강조점이 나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까? 믿음의 대상에 강조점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이것은 구원의 원인이 아브라함이 아니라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때문에 아브라함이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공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방편에 불과한 것이죠. 여러분, 은혜의 뜻이 무엇이죠? 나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호의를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 은혜를 수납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식구들을 당장 먹여 살릴 수 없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몸이 불편해요. 그런데 불편하지만 어떤 공장에 가서 저를 써달라고 하루라도 좋으니까 일 좀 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그랬더니 일자리를 하나 내어주는데 그냥 간단히 할 수 있는 일자리를 내어주고 하루 끝날 때쯤에 일당으로 십만 원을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열심히 일한 대가로 받은 삯입니까? 은혜로 받은 것입니까? 그것이 노동의 대가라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삯입니다. 그런데 일한다고 공장에 가서 저 좀 써달라고 했지만 오늘 취업한 사람이 얼마나 일을 잘하겠어요? 기껏해야 한다는 일이 공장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돌아다니는 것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장이 불쌍히 여겨서, 저를 민망히 여겨서, 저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어떻게 할까 이걸 불쌍히 여겨서 받아주었고 그 사장 때문에 그 돈을 받게 되었다고 한다면 그 돈은 삯입니까? 은혜입니까? 대답을 좀 해보세요. 아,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분, 은혜죠. 은혜입니다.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호의가 은혜입니다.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아브라함은 우리가 믿었던 믿음과 똑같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구속의 내용을 정확히 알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는 예수님 오시기 벌써 이천 년 전에 살았으니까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어떤 약속이죠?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이삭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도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이나 다윗도 신약의 우리들처럼 똑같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사람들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고 신약 사람들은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구약이건 신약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데, 구약의 성도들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신약의 성도들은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두 번째 예로 다윗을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 큰 두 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브라함이고요, 둘째는 다윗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별, 그 별이 다윗의 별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인물을 꼽으라면 단연 다윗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어진 목자였습니다. 백성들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선한 목자였습니다. 남과 북으로 쪼개지고 찢어진 나라를 하나로 통일하게 만들었던 통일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음악가였습니다. 다윗이 연주할 때에 악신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시인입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사랑하는 시편 중에 대부분의 시는 누구의 시일까요? 다윗의 시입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죠? 이렇게 대단한 다윗도 그의 행위나 그의 업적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육 절 칠 절을 보시면 다윗의 고백이 나옵니다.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여기 칠 절에 보니까 불법과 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윗 자신도 불법과 죄에서 자유롭지 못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의 생애에 있어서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였을까요? 어린 다윗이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우와, 우리가 이겼다! 사람들이 소리칠 때였을까요? 아니면 찢어졌던 이 나라가 하나의 통일 왕국을 이루면서 통일 왕국의 왕으로 이 왕관을 쓸 때 다윗이 제일 행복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다윗의 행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윗의 불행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외적으로는 왕이에요. 음악가입니다. 시인입니다. 지도자입니다. 추앙받을 만한 모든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은 불행한 사람이었다고 고백합니다. 한 사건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건이죠? 자신이 사랑하는 충직한 부하의 아내를 빼앗은 사건입니다. 그 처와 간음했습니다. 충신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빼앗은 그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은 불행해졌습니다. 자신이 가진 권력과 힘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없도록 그저 전장에서 죽은 것처럼 완벽하게 그 사건을 덮어버렸습니다. 완전 범죄였습니다. 그런데 그 일 이후에 다윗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 일 이후에 마음속에 평화가 사라져버립니다. 노래를 부르는 자였는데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됩니다. 무엇 때문이죠? 죄 때문입니다. 다윗은 언제 그 고통에서 풀려날 수 있었죠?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이 바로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으로 책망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토설하고 고백할 때, 그때야 자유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용서를 경험한 것이죠. 그 용서받은 기쁨에 대해서 시편 삼십이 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지금 우리 로마서 칠, 칠 절 팔 절에서 읽은 말씀과 똑같지 않습니까? 바울이 다윗의 그 고백을 인용해서 지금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다윗이 언제 제일 행복했다고요? 주님이 내 죄를 가려주셨을 때, 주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표현으로 바꾸면 주님이 나의 빨간 줄을 지워주셨을 때 나는 그때가 제일 행복했습니다. 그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요, 애들이 어렸을 때는 벽에다 낙서를 좋아합니다. 정 목사님 아이들은 이제 그런 때를 지나가고 있나요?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온 벽에다 낙서를 많이 했습니다. 연필로 낙서하고 매직으로 낙서하고 크레용으로 낙서하고 낙서로 가득 채웁니다. 근데 이 년 있으면 또 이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부모들이 어떻게 하죠? 도배지로 덮어버립니다. 그러면 아이들의 허물이 어떻게 돼요? 덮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가 엄청나게 많은데 하나님이 그 죄를 도배지로 덮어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종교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는 내 손 종교입니다. 내 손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구원을 쟁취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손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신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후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베푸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종교가 우리가 믿는 바입니다. 내 손으로 뭔가를 이루겠다 하는 것은 내 최선을 믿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로마서 사 장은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원리는 율법의 원리가 통하지 않아서 궁여지책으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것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 주시기 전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던 아브라함을 예로 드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진 시점은 할례 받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받은 할례로 인해서 자신들의 우월성을 과시하거나 이 할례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백성 되었으니까 당연히 구원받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오해이고 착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관심은 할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다른 것인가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의 대상은 오실 예수님이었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를 대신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대상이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같은 종류의 것이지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에 우리의 노력을 붙이는 것은 누더기를 키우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주님 앞에 우리의 자격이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내가 죽어야 될 그 십자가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내가 피 흘려야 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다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치를 것이 있어요, 없어요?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오늘 죽어도 천국에서 눈 뜰 수 있도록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을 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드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기 때문입니다.
의의 또 다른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도 다윗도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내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그 선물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다윗이 내 인생 최고의 기쁨이라고 노래했던 그 행복인 줄 믿습니다.